다독여주고 나에게 힘이 나게 해주는 선배님 또 계실 것 같아요.
아, 있지.
계세요. 바로 진짜 이순재 선생님이 제가 촬영장에서 뵌 적이 있었거든요.
오.
근데 그때 이제 저희 서프라이즈 팀들이랑 같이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사람들이 너희를 재연 배우라고 하고 재연 배우, 재연 연기라고 하지만 너희들은 그냥 연기를 하고 있는 거야.
나는 그 앞에 재현이란 말을 왜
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정말 저희들이 다 울었어요.
어.
그러니까 <laughs> 아, 이 얘기를 좀 솔직히 하면은 음,
근데 되게 서러운 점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약간 좀 감사하고 약간 울컥하는 그런
음, 음, 음.
음.
어, 어, 울면 안 되는데.
아니 근데
<laughs> 근데 선생님께서 딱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이게 저희들 모두가 듣고 싶었던 말이었던 거예요.
어, 딱 찔러 주셨네. 지금 뻥 뚫리는 그런.
네, 그 여태까지 기다렸던 그 말씀을 정말
어.
음, 음, 음.
존경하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모두가 이게 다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나서 한번 시상식장에서 그 후에 이순재 선생님을 또 뵌 적이 있는 거예요.
음. 음, 네.
근데 선생님께서 손 잡아주시면서 잘 지내고 있지? 요즘 잘하고 있지?
음.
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
음, 어떡해.
음.
괜히 이게 오랫동안 존경받는 분은 괜히 네, 진짜 존경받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.
달라요. 어, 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분은 진짜 선생님이에요.
맞아요.
맞아요.
이순재 선생님 잘 지내시죠? 어, 그때 저희한테 해주신 말씀 정말 잊지 않고 새겨가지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저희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정말 선생님 말씀 그 한마디가 저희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된 것 같아요.
음.
저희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후배라는 거, 어, 창피하지 않은 후배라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건강하시고요. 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
음.
아, 진짜.